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홈플래너.
jungplanner입니다.
자, 과장님, 오늘 저희 갈 현장 어딘가요?
네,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이제 전원주택을 촬영을 하러 갈 텐데요.
네,
일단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봤는데 굉장히 넓었어요. 그 외에 또 몇 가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저희가 오늘 촬영하는 현장에 대해서는 대지 면적 163평이고요. 건축 면적 같은 경우에는 한 43평 정도 되고, 도로 지분이 이제 11평 정도가 되니까 알땅은 한 150평 정도가 되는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지하 벙커 주차장이 이제 마련돼 있고, 이제 2대 정도 차를 세우시기에 적합하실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또 장점 몇 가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이제 LPG를 사용을 할 텐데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로 사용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고속도로가 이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외부로 이제 움직이실 때 용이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단지 앞에 이제 4차선 도로가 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동이 또 가능하신 장점이 있어요. 자, 현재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촬영을 가서 이제 열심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하셔야죠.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하 벙커 주차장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일렬로 이제 2대 가능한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렇게 층고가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화물차라든지 좀 높은 SUV 차량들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지하 주차 공간 옆에 이렇게 따로 문을 하나 더 만들어 주셔서 이 공간에 주차를 하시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메인 출입구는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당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지 면적 163평으로 상당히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마당을 자랑합니다. 네, 제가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마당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공간까지 보시면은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이제 방부목으로 마감이 된 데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네, 1층하고 그 다음에 저기 벙커 주차장 잘 설명해 주시고 오셨나요?
네네, 잘 설명드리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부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이곳은 이제 전실이고요. 전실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비가 와서 조금 젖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4칸 신발칸이 이제 크게 들어와 있고요. 중문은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을 들어와 봤는데, 거실이 전체적으로 이제 그레이 톤과 이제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모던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비앙코 카라라 패턴이 들어가 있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트 월 자리는 이제 도장 마감이 되어 있어요. 네, wainscoting 도장 마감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이곳은 시스템 에어컨이 총 몇 대죠, 과장님?
네, 이곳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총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1층에 방과 그 다음에 거실 총 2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쪽 면이 이제 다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제 방구목 테라스와 이제 잔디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KCC 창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소파 자리가 되겠죠? 소파 자리 마련하시고 이제 아트 월 자리 이쪽으로 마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등들은 이제 매립등과 이제 LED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앞쪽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4인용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쪽은 없는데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는데 요거를 이제 여쭤봤는데 요쪽 면이 이제 가벽으로 설치되어 있거든요. 근데 뒤쪽으로 이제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드레스룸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두 대를 확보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 상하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와 밥솥 자리, 그리고 이제 싱크볼 들어와 있고요. 와이드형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환기시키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도시가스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와 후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주방과 거실의 모습을 안내해 드렸고요. 바로 1층에 있는 이제 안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은 이제 바닥이 좀 바뀌었어요. 바닥이 강마루로 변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아까 말씀드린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창호가 이제 한쪽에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붙박이장이 상당히 넓게 포진이 되어 있는데 깊이도 상당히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옷을 거시면은 옷이 구겨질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상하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이 이곳 말고 이쪽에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은 네, 이쪽 붙박이장 하나 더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룸, 파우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상판이 깔려 있고요. 수납 공간과 거울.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주방에서 말씀드렸던 냉장고 자리가 요게 빠지고 이제 여기 냉장고 자리가 설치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네, 안방 욕실이고요. 뭐 그렇게 큰 넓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뭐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와 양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네요. 들어있고, 그 다음에 타일이 좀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타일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납 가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과장님, 여기 환기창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환기창이 이제 두 방향으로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위로도 열 수 있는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안방을 살펴봤고, 이번에는 공용 욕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공용 욕실이 조금 유리창이 조금 민망할 수도 있겠어요. 보시면은 안쪽에서 조금 비치기 때문에 안쪽에 블라인드 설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샤워실이 이제 완벽하게 이제 이렇게 부스로 차단이 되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세면대나 양변기, 수납하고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이 있는데 여기 그리고 이곳에 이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보일러와 세탁실인데요. 여기는 다소 협소한 관계로 과장님께서 찍어 주실게요.
일단 환기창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과 그 옆에 세탁기를 둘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1층을 다 돌아봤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2층 공간입니다. 2층 공간인데요. 가장 올라오자마자 이제 보이는 건 이제 거실이에요. 미니 거실인데 미니 거실이 2층에 상당히 넓게 잘 활용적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높아서 지금 아무래도 고야다 보니까 한 거의 3m 이상 나오는 높은 천장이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자, 방들이 이제 이쪽으로 포진되어 있고 이쪽으로 욕실이 있는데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곳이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창이 양쪽으로 나와 있어요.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픽스 창이네요. 픽스 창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스럽게 이제 편백나무 소재로 된 이제 세면대와 수납 가구 그리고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 수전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엄청 고급스러운 좀 황동 느낌이 나는 그런 샤워 수전이 마련되어 있네요. 네.
네, 이제 욕실 소개를 마쳤고요. 이제 가시기 전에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쪽이 지금 이제 보일러 조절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아직 어떤 용도로 사용될지는 미팅 중에 있다고 하시니까 요거는 나중에 확인이 되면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방들 먼저 살펴볼게요. 방을 보시면은 네, 방 사이즈가 거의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거의 같고, 일단 창호가 한쪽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앙등과 간접등이 들어와 있고, 고야가 굉장히 높아요. 고야가 높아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톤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방이었고요. 이제 바로 옆방을 보시면은 네, 마찬가지로 옆방이 왔는데, 옆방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야가 이제 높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겨자색 그리고 그레이색으로 벽지가 마감이 되어 있네요. 창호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쪽 view가 상당히 잘 빠지고 있습니다. 네, 비가 안 왔으면은 좀 더 이제 멋진 이제 view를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테라스를 이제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나갈 수가 없어요, 현재.
네, 테라스는 그냥 제가 영상으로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2층에서 나갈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바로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이제 총 10세대의 전원주택 단지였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 여기에 분양가 어떻게 되나요, 과장님?
네, 현재 이곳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고, 뭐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이제 금액대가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근데 이곳 지금 저희가 촬영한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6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 이제 IC와 한 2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셨다시피 넓은 테라스 공간, 그리고 벙커 주차장, 그리고 넓은 테라스, 여기 잔디마당까지 있는 전원주택 현장이었고요. 자, 정확한 거는 이제 전화 문의 주시면은 보다 상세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